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이거 맞아요, 이거? 사람이 없나? 개인전을 해봐야 되나? 어? 잡혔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좋았어요.
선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My turn.
예? 상당히 캐릭터가 좋아 보이시네요. 아니야.
5. My turn.
와.
5. 더블 10.
그렇지. 제가 이걸 노렸어요. 봐봐요. 랜드마크를 못 짓죠?
인수당했어요.
완벽합니다. 하하. 아. 예?
My turn.
더블 2.
3.
아.
My turn. 5.
아, 진짜.
매각 대상을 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야미야미.
My turn.
아, 진짜 5만 걸리지 마. 질. 아!
매각 대상을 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순서를 정합니다.
잠깐만요. 아.
두 번째 차례네요. 3.
돈이 없어요. 아이고, 어떡합니까? 아까 대출했는데.
대박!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예?
My turn. 더블 10.
상승시킬 블록을
블록을 선택하세요.
<laughs>
My turn.
4.
7.
아, 까비.
4.
랜드마크
건설. 9.
오. 안 할 거야.
더블 4. 9. 아짜짜 승리.
너무 잘하는 사람 잡히는 거 아니야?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할만해.
시작하세요.
이겼다고 할 수 있죠.
5.
얘는 천문대를 짓겠죠?
My turn.
아니네.
3.
여기 짓겠지.
여기지?
My turn.
다 틀리네.
5 9. My turn. 5 10.
Nice. 예?
My turn.
억까.
더블 12.
억까! 여기 절대 안 나오죠?
10. 카드. 9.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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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en. 파산, 파산, 파산. 또 너야? 또 지고 싶어서 왔네.
두 번째 차례네요. 게임 시작.
아이고.
8. My turn.
아이고. 난 저거 따라가지 말자.
6.
좋았어. 여기 짓겠지.
My turn.
아. 예?
11.
아, 진짜 사기치지 마요. 이게 뭐예요, 이게.
5.
아니, 랜드마크가.
My turn. 더블 8. 물방출 지역 도착. My turn.
와, 사기쳤네.
8. 짜자자자! 독점!
오호! 사기를 한 번 더 쳤네요. 죄송합니다.
9.
설마 사기치나요?
My turn.
와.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수문 개방.
가자! 같이 가자! 우후! 우후! 파산해라, 파산, 파산.
아싸!
파! 여기 걸려라.
4. My turn.
7?
더블 12.
끝났다. 수고하세요.
물대포 발사.
호호호호. 죄송합니다. 뭘 할 수 있죠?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죽어!
Oh yeah! My turn.
이걸? 이 자식 이걸 사라?
더블 4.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My turn.
7. 워터펌프 도착. 야하! 독점이에요!
트리플 독점 할 거야. 너 돈 없잖아.
7. My turn.
11.
8.
오. 어떻게? 봐줄까? 봐줄까? 응, 싫어.
트리플 독점 달성!
아짜짜 승리!
또 만났구만. 나의 영원한 라이벌. <laughs>
My turn.
친구야, 내가 보여줄게 어떻게 하는지. 잘 봐. 첫 판은 그냥 더블을 노리는.
9 7.
봤어?
My turn. 7.
이 자식 잘하네.
지역을 선택하세요. 을 선택하세요.
어? 각인가? 각인가? 각인가?
데코 발사.
각인가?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우후!
Nice! <laughs> 난 투자의 달인.
또 너냐? 나나나나? 또 너냐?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반가워.
두 번째 차례네요.
아이고, 또 만났네요.
시작! 더블 4
야야, 이번 판에 좀 분발하는데.
5.
오, 너답지 않게 왜 그러지?
My turn.
어?
6 11.
이 자식.
My turn. 7
에?
5.
아, 이제는 제가 진짜 이길 때가 된 건가?
My turn. 5.
와, 에? 에? 여기 걸려주세요. 대사관 어때요?
더블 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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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10.
아까비.
독점이에요.
에? 에? 에?
My turn.
4.
4.
Nice.
아이고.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8. My turn.
돈 없죠?
8.
오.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5.
아, 돈 없죠?
대박. <laughs> 난
이 불리한 판을 이겨버리네. 아이고, 안타깝다. 나나나야, 넌 나한테 안 돼. 어? 밥 한 끼 더 먹고 와.